안녕하세요. 작은 정원입니다. 오늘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레몬 마들렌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프랑스 전통 디저트인 마들렌은 주로 따뜻한 홍차와 함께 먹는 프랑스식 구움 과자입니다. 크기도 적당하고 부드러워서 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이 간식으로 자주 애용이 되는데요. 그래서인지 소설이나 영화에서 추억을 상징하는 디저트로 종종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마들렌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배꼽, 그 배꼽의 비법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상큼하고 부드러운 레몬 마들렌을 작은 정원과 함께 만들어 볼까요? 네, 재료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루분은 밀가루 박력분과 그리고 아몬드 파우더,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를 미리 이렇게 채쳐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버터는 중탕을 해서 이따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계란은 실온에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놔두신 것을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레몬과 라임이 있으시면 미리 이렇게 zest를 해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레몬은 좀 착즙한 원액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설탕과 꿀을 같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오늘 팁처럼 나중에 이 한라봉 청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계란을 상온에 한 30분 이상 한 1시간 정도 놔둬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네, 계란 먼저 풀어주도록 할게요. 마들렌은 키친에이드 같은 기계 사용하는 것보다 손으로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이제 기포가 많이 들어가면 오히려 구워졌을 때 좀 보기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손으로 이용해서 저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계란을 풀어준 다음에 설탕과 꿀을 넣어줄 건데요. 꿀은 좀 보습 작용을 해주는 건데요. 좀 촉촉한 역할을 해주는 게 이 꿀의 역할입니다. 설탕과 꿀을 가루분이 좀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섞어줄게요. 여기에 레몬 착즙한 것과 그리고 레몬 zest하고 라임 zest 한 거를 섞어줄게요. 네, 그리고 채친 가루분을 넣어줄 건데요.
잘 섞어져서 이제 버터를 한번 넣어 볼 건데요. 버터는 중탕으로 녹여주시는데 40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너무 높거나 낮거나 하면은 이것 또한 이제 배꼽이나 이 안정화 시키는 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반죽이 섞이는 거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40도 정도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한 3번에 나누어서 섞어주도록 할게요. 네, 잘 섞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잘 섞어진 반죽을 랩으로 한번 씌운 다음에 냉장고에서 한 1시간 정도 휴즈한 다음에 이걸 구워줄 건데요. 랩핑하실 때 위로 하시면은 수증기 같은 게 차가지고 물기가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랩핑하실 때는 밀착해가지고 랩을 해주신 다음에 냉장고에 1시간 휴즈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이 휴즈되는 동안에 이 틀에다가 버터를 바를 건데요. 나중에 반죽이 이제 틀에서 잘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중탕한 버터를 먼저 발라주고요. 배꼽이 잘 나오게 하는 세 가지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는 이 틀도 중요해요. 그래서 요시다 틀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우정공업사에서 나온 이 틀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비교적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가루분을 조금 더 많이 넣어주시면 조직이 조금 촘촘해져 가지고 배꼽이 나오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굽는 오븐의 온도에 있는데요. 내가 한 180도 정도에 굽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한 230도 정도로 온도를 처음에 높여주세요. 그래서 이 높은 온도에서 구워주시게 되면은 이 표면이 이제 굳어지게 되면서 이 안에 익지 않은 반죽들이 막 몰리게 돼요. 그러면서 이게 나중에 활화산처럼 이렇게 솟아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배꼽이 나오는 원리입니다. 버터를 발라주신 다음에 강력분을 이용해서 덧가루를 조금 뿌려줄 건데요.
강력분이 없으시면 굳이 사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아까 쓰셨던 박력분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골고루 덧가루를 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한번 털어주셔가지고 이 틀도 냉장고에 조금 넣어서 차갑게 넣고 쓰시면은 나중에 구울 때 좀 도움이 됩니다. 냉장고에 1시간 정도 휴지한 반죽을 짤주머니에 넣어서 틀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틀에 한 80% 정도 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구워줄 건데요. 온도를 230도에서 3분, 그리고 180도에서 3분, 160도에서 3분 굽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팅을 좀 해볼 건데요. 잘 구워진 마들렌에 레몬을 살짝 구운 거를 같이 플레이팅 할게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저희가 만들었었던 이 청을 이용해서 저는 이 한라봉 청을 이용할 생각이고요. 이 스포이드에다가 이 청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꽂아주시면 훨씬 멋스럽게 드실 수 있고요. 드시기 직전에 이렇게 스포이드를 짜주시면은 안에 즙이 들어가서 훨씬 더 풍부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시판에서 팔고 있는 냉동 퓨레 이용하셔가지고 또 만드셔도 되고요. 저희가 예전에 퓨레 만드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런 퓨레를 활용해 주셔도 돼요. 이렇게 배꼽이 톡 올라온 귀여운 마들렌을 완성하였습니다. 기호에 따라 마들렌 위에 이 초콜릿 코팅을 해서 드셔도 맛있어요. 저는 막 구워졌을 때 바로 먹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보통 구움 과자는 하루 후에 드시는 것이 맛의 정석을 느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레몬 마들렌까지 어느새 이 10개의 레시피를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 훗날 오늘을 돌이켜보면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지만 저는 정원지기 여러분을 만났다는 사실만으로 너무나 행복했던 2020년이라고 추억할 것 같아요. 이런 제 마음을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어서 작은 이벤트를 열어보았습니다. 작은 정원이 직접 만든 레몬 마들렌을 정원지기 구독자분들께 선물해 드리려고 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 이 댓글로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세 분을 선정해서 레몬 마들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맛있는 레시피와 함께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정원지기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와, 부드럽고 상큼하네.